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자궁경부암 예방입니다. 자궁경부암은 여성 건강에 큰 위협을 주는 질병입니다. 원인은 주로 인유두종 바이러스, 즉 에이치피브이 감염입니다. 에이치피브이 백신은 에이치피브이 감염으로 발생하는 자궁경부암, 구인두암을 구십 퍼센트 이상 예방할 수 있으며 전 세계 백사십일 개국에서 접종하는 안전성이 인정된 백신입니다. 질병청은 올해 이천육만 이천십이 년생 여성 청소년과 천구백구십칠만 이천오 년생 저소득층 여성을 대상으로 에이치피브이 예방접종을 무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만 이천십이 년생에게는 건강상담도 함께 지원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올해 마지막 지원 대상인 이천육 년생 여성 청소년과 천구백구십칠 년생 저소득층 여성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에이치피브이 백신 접종은 청소년기 또는 성인 초기에 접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정기적인 자궁경부암 검진입니다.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초반 여성은 삼 년마다, 삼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오 년마다 검진을 받는 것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백신 예방책을 통해 자궁경부암 위험을 예방합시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